저기 뜨거운 화재가 나타났다.
파워 청량돌 출동.
여심수 전우 최종병이 윤사랑
중의 캡틴 진진 에드박스 문빈
무슨 법이라. 우리는 오 아스트로.
제
아로하 많이 기다렸습니다. 로아도 우리 보고 싶었죠?
유니버스의 공식 히어로 아스트로 인사부터 드릴게요. 아로하가 어, 하늘만큼 땅만큼 보고 싶은 ChaEunWoo입니다.
아로하가 우주만큼 보고 싶은 문빈입니다.
아로하가 꿈에 나올 만큼 보고 싶은 진진입니다.
아로하가 이만큼 보고 싶은 엠제이입니다.
아로하가 우주 따만큼 보고 싶은 라키입니다.
아로하가 아! 아! 아, 현타 온다. <laughs> 만큼 보고 싶은 사나이입니다.
아.
자, 우리 보고 싶을 때마다 유니버스에서
만나요.
네, 우리를 보고 싶어하는 로아 대신 라디오니까 서로 얼굴을 한번 설명을 해줘 볼까요?
음.
먼저 지금 제 오른쪽에 앉아있는 라키 씨.
네.
네.
아, 라키의 눈썹은 굉장히 진하고요.
네.
그리고 살짝 위로 올라가 있어요. 약간 새 같아요, 새. 그리고 눈이 굉장히 또렷하고요. 치열이 매우 골라요. 아, 치열이 매우 고르고. 오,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라키 씨.
예.
은우 형 해주십시오.
아, 은우 형이요.
오른쪽으로.
아따, 마, 저, 그, 코가요, 막, 거의 뭐, 오르락 내리락, 어? 잘생겼고요. 그리고 저, 입, 입술은, 크, 아, 하고 싶고요.
어.
그리고, 저기, 뭐야, 저, 뭐야, 눈썹은, 뭐, 잘생겼네요. 예, 잘생겼습니다.
어.
결론 잘생겼다.
예.
잘생겼다.
이제 오른쪽에 있는 사나는 어, 딱 화재 진압에 맞게 머리 컬러이 화재가 딱 났고요.
저기 화재.
예.
그래, 왠지 알아요? 기름이 많아서 그래요. 불 잘 붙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뭐 진짜 뭐 머리 안 감았지? 감았어. <laughs> 그리고 굉장히 어, 뽀얀 뽀얗고 피사나가 또 하얘요.
아, 그쵸.
맞아요.
하얀 피부에 이제 귀여운 새 같은 이목구비,
오.
제비추리.
예, 제비추리까지 있어서 굉장히 예, 귀엽고 깜찍합니다.
아.
네, 제 오른쪽에 있는 형은 진진 형인데요. 자, 진진
뭐 얼굴을 보고 웃어요.
진진 형은 일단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모자를 약간 해적같이 쓰고 있고 혀를 날름날름 거리네요. 그래서 콧구멍은 항상 크고 <laughs> 웃는 게 아주 매력적인, 네, 진진 형이 옆에 있습니다.
아, 제 오른쪽에는 <laughs> 우리 엠제이 형이, 어, 네, 우리 엠제이 형이 지금 엽기적인 표정을 하고 있는데 엠제이 형 굉장히 잘, 잘,
아, 왜 때려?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아, 너무, 아, 아, 네.
아, 아, 진행하세요, 진행하세요, 빨리.
지금 헤드셋도 지금 눈을 가리고 있고, 네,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아, 네, 코에는 살짝 땀이 나가지고 <laughs> 너무 귀엽네요.
감사합니다.
아.
예, 우리의 모습.
네. 나.
<laughs>
<laughs> 야, 비니 선, 비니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오늘도 역시 빛날 빈이네요. 네, 머리가 굉장히 노래가지고.
아,
좋네요.
네, 병아리 같아요. 이뻐요.
노대.
상큼하고요.
너, 너, 너.
네, 역시 잘생겼습니다, 오늘도.
그치?
그치?
네, 잘생겼는데 뭐요?
아, 뭐 안경 쓰고 있으면 안경 쓰고 있다.
모자 쓰고, 그래.
아, 아니에요. 저는 비니 안경 쓴, 안 썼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자, 빨리, 빨리 해주세요, 빨리.
아, 알겠습니다.
예, 우리의 모습 그 제대로 전달이 됐나요? 그럼 오늘의 화제 출동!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다면 아는 게 힘 vs 모르는 게 약.
아,
아, 바로 선택해 볼까요? 아는 게 힘이다. 쪽 혹시
아는, 아는 게 힘이죠.
저요, 저.
저도
그러니까 비밀을 사, 알았으면 좋겠다.
네.
아니요, 그냥 많이 알고 있으면 사실 어, 많이 보이죠.
아, 아.
보기에도.
아는 게 힘이지, 그러면.
그치만 그만큼의 약간 부담감도 있고.
그치, 그치.
아, 근데 이거 참 상황에 따라 다른데 선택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치만 저는 아는 게 힘이다.
그렇죠. 많이 할수록 좋죠.
음.
많이 할수록 좋죠. 솔직히, 현실적인 거.
누굽니까? 손 들어주세요.
저는 아,
저요.
저 아는 거, 좀 많은 거, 좋은 거.
어.
저는 바꾸고 싶네요. 아는 게 약, 모르는 게 힘.
<laughs> 그게 라키의 삶이에요.
예. <laughs>
<laughs> 라키는 일부러 모를라 그래요. 자기의 힘 가지려고.
아, 일부러?
어.
<laughs>
좋네.
자기가 불리한 상황이면 어, 저.
야, 라키야, 니, 나도 네 선택을 선택할게.
아, 나도 라키 좋은데.
예.
어.
어, 라키 좋았다.
예.
네, 먼저 <laughs> 아는 게 힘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자, 선택한 이유.
음.
어, 제가 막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해본 적이 없었는데 사실
하잖아요.
네.
영어를 하면서, 네,
아, 지금 해요?
영어 열심히 하고 있죠.
그죠. 열심히 하죠.
하면서 조금 느끼고 있어요. 아, 그래도 아는 만큼 들리고 하니까
음.
당, 그쵸, 그쵸.
어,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공부 공부 열심히 해라.
그쵸.
조기 교육의 중요성을 지금 깨닫고 있습니다.
그쵸.
저도 사실 뭐 방송을 하면서 형들한테 뭐 모르는 단어들이나 이런 거를 많이
공진, 공진.
음,
어 약간 가르침 받는 약간 그런 건데 약간 멋있더라고요, 형들이.
음,
약간 그렇게
음,
근데 상황에 따라 저도 좀 다르다고 했지만
설명해주고 그렇게 하는 게.
네,
어쨌든 안다는 것은 뭔가 경험해 본 거기 때문에 저는 경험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는 게 힘이라 생각했습니다.
그쵸.
네. 그럼 힘을 얻기 위해서 알고 싶은 거 혹은 또 배우고 싶은 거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저는 제이 외국어.
어, 어, 나도.
제이 외국어.
제이 외국어.
그치, 중요하지.
예, 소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언어기 때문에
음.
음.
행동도 있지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저는 약간 심리학 같은 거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음, 잘 어울린다.
네, 우리 중에서 아는 게 아닌 거를 제일 많은 어, 척척 박사는 누굴까요?
척척 박사.
척척 박사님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저희 중에 비니 형 아니면 운우 형입니다.
아, 저는 잡지식이 많은 거고 오늘은 진짜 많이 알죠.
아, 그래도 네, 두 분이 제일 많이 하는데 약간 운우 형이 일단 똑똑한 걸로 약간 유명하니까 좀 많이 알아가지고 좀 불편했던 건 없었나요?
네.
어, 알아서 불편할 때?
어, 너무 많이 알아서 많이 설명해줘야 되잖아, 알면.
아, 근데 어,
그치, 모르는 사람은.
불편할 때는 나도 모를 때. <laughs> 당연히
아,
아,
알겠지 했는데 나도 몰라.
음.
생각이 안 날 때나.
어.
약간 모두가 기대할 때.
아,
음, 근데 나도, 나도 근데 기억이 안 나.
음,
뭔지 모르겠고.
뭔지 알 것 같아.
음,
아, 그럴 때 이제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끼죠.
그치.
예. 운동도 사람이구나.
뭐 아는 게 많으면 근데 참견을 좀 많이 하게 될 때도 있지 않아요?
어, 아, 음. 근데 확실하게 아는 거에서 하는 게 맞는데 그래도 잘 안 하는 것 같, 잘 안 하게 되는 것
맞아.
아, 확신하지 않으면.
같아.
그렇죠. 잘못된 정보를 줄 수도 있으니까.
어, 그러면 부탁을 받는 경우도 많을 것 같은데 이, 부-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지 다들?
많지 않을까?
부탁을 받는 경우.
부탁.
저 부탁 많이 받아요.
뭐, 어,
너가 하는 게 아니야?
네?
너가 부탁을 하는 게 아니야?
아니, 부탁을 계속 해달라 하죠.
뭐 받아?
이제, 이제 뭐 안무 같은 경우에
아, 아, 그치,
아,
예,
그치.
맞네.
많이 많이 그냥 떠안고 가죠.
아, 그치, 그치.
아, 받는
음,
저를 저를 믿더라고요.
경우가 많네, 그럼.
어느 순간 어느 순간 네가
음.
락킹.
얘기한 게 맞겠지 해가지고 한 번씩 틀릴 때도 있고.
아, 그렇죠.
<laughs>
아, 근데 뭐, 그 선택에 저희가 따라가는 거니까.
예.
그래서 저는 라키를 다른 믿진 않아요.
아, 반만.
음.
나도 임? 나도 임?
왜냐면 라키는 항상 이렇게 디테일 맞추고 본인이 안 지켜요.
아,
아,
약간 있긴 있죠.
자기식으로 바꾸죠.
야, 약간 있긴 있다고? 너 나 다음에 보자.
멋있죠? 아, 멋있죠. 멋있죠.
다음 어, 오케이.
형 여기서 이 느낌으로 해야 돼요 하고 라키는 이제 본인의 스타일이 있죠.
음.
그치. 그럼 반대로 이제 모르는 게 약을 선택한 멤버.
있었나?
아까,
엠제이 형?
나, 나 아는 게 약이라 했는데.
은씨 뭐였어요?
저는 사실 상황에 맞게.
그쵸.
저는
그렇긴 한데.
근데 어느 거 하나 못 선택하겠어 이거는 진짜.
음.
맞아. 근데 애매하긴 해요.
저 모르는 게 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왜죠?
그럼 모르는 게 약이라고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저는 그러니까 너무 세상을 많이 세상이라고 치면 세상을 너무 알아도 안 좋은 게 이제 저는 인간은 순수함은 있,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이제 모든 걸 이제 다 알고 모든 상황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딱딱딱딱 다 알, 알, 알다 보면 약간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음,
순수함을 놓칠 것 같아요.
음,
자기의 진짜 진짜의 진심.
저도 모르는 게 약 선택했을 때 반반 했을 때 이, 이쪽 분야에서 얘기를 하나 드리자면 어 약간 알면 신경을 계속 쓰는 타입이에요 저는.
음,
아,
알면 그게
음, 맞아, 맞아.
맞아, 생각이 많지.
계속 생각도 많아지고 딥해지고 해서 원래 하던 만큼보다도 더 못하는 경우도 생기고.
맞아! 그 나도, 나도 공감해.
형은
형은 가만히 있는 게 약이야.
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약이다.
그것도 선택이 있었죠?
어, 저
아니 아니 그니까 얘기할.
없었긴 했는데.
<laughs>
자, 그러면 이걸 선택했다는 건 뭔가 알아서 불편한 적이 있다던 거, 있다는 건데, 어, 다시 모르고 싶은 것들, 막 이런 것들은 어떤 거예요?
음.
이건 라키 씨가 대답해 주시면 되겠네요.
저요? 저는 뭔가를 알아서 불편했던 거. 이제, 음,
이제 작은 거 막, 막, 막 병원, 주사 이런 것도 괜찮아.
그러니까 예, 모르는 게 약을
아,
막 치과 진료 이런 거.
선택했으니까.
그거 봐. 아마 치과 진료.
어.
치과 진료 하는데 차라리 눈을 감고 그 기계가 들어갈 때 그 기계의 모습을 안 보면 상, 그 제대로 된 상상을 못 하게 못 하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 장면이 뭐야?
치아를 치, 치료를 할 때 뭔가 느낌이라는 게 있는데 근데 모르고 실수로 눈을 떴어요. 떴는데 그 기계를 봤어. 그 엄청나게 막 톱, 톱니바퀴처럼 막 이런 거 있고.
아.
근데 이게 내 입 안에 들어간다는 거니까.
진짜 그런 게 있어?
음.
그런 걸 해.
아,
왜냐면 치아, 치아를 갈아내야 되니까.
음.
야, 쉽게 설명해줄게. 영화를 볼 때 스포를 당했어, 안 당했어 이런 거지.
오, 와, 형, 형, 형 짧,
아, 좋다.
오!
형 짧고 굵었다.
그렇지, 괜찮다.
오!
간단해.
진짜 진짜 짧고 굵지.
이제 이해했지, 사나야?
야, 근데 이건 모르는 게 낫지 그거는.
그치, 그 그런 거지 약간. 어.
어.
그렇습니다.
네, 그럼 바로 오늘 화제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은 좀 어려웠지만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모르는 게 약 대 아는 게 힘. 하나만 선택한다면,
얘기를 해보니까 저는 모르는 게 약이 더 나은 것 같네.
음, 음, 저도 모르는 게 약.
네, 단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모르는 게 약.
모르는 약이 비간다.
자,
자, 아스트로의 선택은 모르는 게 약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한 가지 확실한 미래는 알고 있거든요. 아로하랑 우리는 영원히 행복할 거라는 거. 어? 어떻게 생각해요? 맞죠, 여러분?
아, 이거
예.
Yes!
당연하죠.
Yes.
자, 우리는 다음 주에도 행복할 거야. 그러니까 오늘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트로에게 알려주고 싶은 뜨거운 화제가 있다면 유니버스로 제보해주세요. 어, 유니버스 에프엔에스에 샵 라디오 언더바 스토리 태그 달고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화제진 아마스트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 주에도
가자!
우리가 간다.
화제
진!
응합.
아스트로!
조금만 기다려.